강을 따라 흘러가는 나는 슬퍼 미안해요. 운명을 싫어 사랑하는 누가 올까 두렵소. 장벽 뒤에 숨는 자, 벽 뒤에 숨는 자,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을 새가 자유 경례. 자, 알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요거 이제 우리 어 우리 점칠이 형님, 어 요거 이제 북 좀 내려주실래요? 예, 북 좀 내려서 요거 이제 두 개, 어, 저기 놓고, 네, 네, 아유, 청아, 어, 무거워. 웬만하면 너는 하지 말어, 그런 거. 그러니까 아직까지 막 힘쓰고 그러니까 막 남자들이 안 꼬이잖아. 어, 무서워가지고. 예, 예, 예. 아니, 아니, 아니요. 잘, 어, 그래요. 차라리 사북으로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갑시다. 예. 북장구를 한번 올려드릴까요? 그러면 사북, 북 네 개를 놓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신나게 한번 올려드릴까? 어떤 걸? 자, 북장구 먼저 한번 하자는 사람 박수 한번 해보세요. 어, 별 볼일 없네. <laughs> 자, 사북 한번 하자는 사람 박수 한번 해보세요. 옳지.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제가 여기 계신 여러분들 한번 스트레스 한번 쫙 한번 푸시라고 제가 이제 요거 한번 사북 한번 올려드릴게요. 아이고, 뭘 자꾸 그런 걸 주시려고 그래요. 아이고, 미안해 죽겠네 이게. 그럼 서비스 먼저 한번 하고. <laughs> 예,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자, 어, 마이크 아직 준, 어, 준비 안 됐네요. 자, 제가 시원시원하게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스트레스 한번 쫙 푸시라고 어, 요거 이제 한번 제 어, 온 힘을 다해서 어, 한번 멋들어지게 어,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혹시라도 집안에서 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어, 안 그러면 안 좋은 일일 거나 어, 이 북 속에다가 어, 다 그냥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이 북에 담는다 생각을 하고 어, 그냥 하시면은 제가 온 힘을 다해갖고 그 스트레스 한번 뻥뻥 한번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서 음악 갑니다. 송 스타트!
아이고, 이거 다 풀려가고 돈 다 뺏겼네, 시복. 얘네 거지들아. 그러니까 평생을 거지해 먹고 사는 거야. 아이고, 남의 돈을 갖다가 이렇게 재물을 탐내고 그러면 못 쓰는 거야. 만 원만 줄 생각 없냐. <laughs> 괜찮았어요? 아이고, 오늘 낮이라서 진짜 농담 안 하고 숨이 너무 킥킥 막히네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사장님 요거 잠깐만 좀 치워주셔, 이렇게. 아, 왜냐하면은 사람이 이렇게 또 고마움의 표시를 해드려야 되거든. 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아이고, 이거 뭘 이렇게 많이들 주세요, 그래. 아이고, 돈 다 뺏겼다고 이렇게 주시는 거죠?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또 큰 돈을 주시네. 아이고, 또 엄마 잠깐 대가리 좀 빌릴게요. 나 쓰러질 것 같아서 그래. 예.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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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예. 야, 뭐 이렇게 오늘 참 진짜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야, 정말 사람들 진짜 너무 이쁜 사람들만 오신 것 같아. 여기 계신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안 하고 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어머님들 특히나 나이만 한 사십 년만 더 젊었으면 내 몸이라도 한번 주고 싶은 적이에요, 지금. 아, 네. 그러면 나이 때문에 어떻게 주지는 못하고 대신에 여러분들에게 내가 선물할 수 있는 거는 내 몸하고 모가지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 숨은 가쁘고 제가 오늘 저녁에는 꼭 약속드릴게요. 제가 오늘 어, 저녁에는 무조건 내가 강남 스타일 가지고 제가 어, 북장구 한번 올려드릴게요. 예? 아, 지금 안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내가 어, 또 몰라요. 내가 또 미쳐갖고 박사가 함성 많이 나오잖아요. 내가 또 미쳐갖고 지금 막 바로 할 수도 있어. 예? 예. 자, 음악 준비됐으면 일단은 노래부터 먼저 한 곡 합시다. 숨을 좀 골라야 돼. 나 사이에 조각 하나 없으면 세상이 이별하게 없었을 것을 시원한 흐름에서 떠나간 연락선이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갈매기로 내 마음 같이 못내 남자 여자 허리가 생각해. 이빨 한번 돌아가게. 남자 여자 허리가 생겨. 아이고 우리 엄마도 너무 좋아 죽을라 그러네. 젊은 놈이 허리 돌려주니까 그렇게 좋아? 반대로. 자, 허리 살고 자자자자자야 자자자자자자 시나 사이에 연락선이 없었다면 나를 떠나지 않았을 것을 따뜻한 바람에 떠나간 연락선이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갈매기로 내 마음 같이 못내 어, 너무 힘들다 진짜. 어, 아, 진짜 십일 일 동안 여기서 진짜 저녁 되면 여러분들 엄청나게 추운 거 아시죠? 저녁 되면 많이 쌀쌀합니다. 그런데도 저녁 낮이나 저녁이나 우리 버드리 누나하고 정말 네, 저 보세요. 진짜 땀 흘리는 거 보세요. 십일 일 동안 정말 눈에 안 보이지만 땀 엄청납니다. 지금 십일 일 동안 너무 힘들게 막 하다 보니까는 오만이 북장구 이거 한, 여러분 다 아시죠? 원래 제가 북장구 한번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사북을 쳐요. 아, 연달아서 두 개를 막 계속 연달아 치다 보니까는 이제는 한 십일 일째 오늘 마지막 날이 돼서인가 몰라도 왠지 모르게 이제 저도 마음이 조금 놓이는가 막 축 처지고 그렇습니다. 진짜. 예, 마음 같아서는 막 흥을 갖다 더 올리고 싶어요. 예, 더 올리고 막 그러고 싶은데도 이제 막 지쳐가네요. 그래서 이쯤 해가지고 더도 말고 쉬는 타임으로, 어, 신나는 타임으로 저한테도 이제 쉬는 시간을 좀 주셔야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 어느 누구나 한번 나오시면 홍보를 한번 하고 자 판매를 한 번씩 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솔직히 이쯤 해가지고 판매를 한번 하는데요. 어, 우리 판매 한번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어, 우리 버드 누나.